같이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맡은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십분의 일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칠 장에서 멜기세덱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창세기에 아브라함의 그 역사적인 기록 가운데에서는 이 멜기세덱이 아주 짧게 등장합니다. 고대 왕들의 전쟁 가운데 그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하여 그 전쟁에 가담하게 되는 아브라함이 승리하고 돌아와서 이 멜기세덱에게 십분의 일을 바쳤고 그의 축복을 받았다. 이 정도 내용만 창세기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히브리서 기자는 이 멜기세덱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우리가 알지 못하는 내용까지 상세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특별하게 우리랑 좀 다른 인생을 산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 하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다 공통점이 있다면 우리가 언젠가 죽는다는 사실인데 성경에 기록된 인물 가운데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께로 올라간 사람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 에녹과 또 엘리야가 이렇게 승천해서 하나님이 동행하다가 그냥 그들을 데려가셨잖아요. 그 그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많은 축복과 특별한 어, 인생을 살았다고 말할 수 있겠죠. 우리가 경험하는 다 죄의 결과인 죽음을 맛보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은 분명히 사람인데 어, 조금 더 더 특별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인데 거의 천사 같은 것 같아요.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끝도 없고 하나님의 아들을 닮았다고. 그리고 족보도 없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근데 영원히 하나님의 그 제사를 위해서 어, 그 제사장으로서의 직분을 맡은 자라는 거죠. 대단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신비로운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약하다, 약한 경우에는 이런 멜기세덱이라는 이런 존재에 대해서 설명하면 너희가 이해하기도 어렵고 또 한편으로는 어, 믿음이 없는 자, 또 그러한 이해력이 없는 자는 어떻게 착각할 수 있냐면 이 멜기세덱이 하나님인가? 라고 착각하기 딱 좋은 거죠. 근데 어, 분명히 아닙니다. 그러나 이 멜기세덱은 그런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알지 못하고 또 알지 못해도 상관이 없는 어, 그러한 인물에 대해서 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할까? 어, 그 의도를 좀 파악해야 합니다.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대단하고 뛰어나고 위대한 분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비교 대상을 계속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 가장 처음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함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인용한 비교 대상은 천사예요. 그리고 두 번째 대상은 모세고, 그리고 세 번째 대상은 지금 아브라함인데, 이 아브라함보다 더 대단한 존재가 멜기세덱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런 설명이 왜 필요했을까요? 지금 이 히브리서 기자가 편지를 쓴, 쓴 것이거든요. 서신서인데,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 편지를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들에게 쓴 것입니다. 그럼 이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에 대해서 차라리 비유대인, 육체적으로 혈통적으로 비유대인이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들으면 아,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이 되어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구나. 그 구원이 그냥 쉽게 다가올 수 있는데, 도리어 유대인들에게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그렇게 많은 선지자들이 이야기하고 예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인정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어요. 너무 겸손하게 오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무 겸손하게 오셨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렇게 위대한 존재라는 것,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들이 평소에 가장 위대하다고 여기는 대상들을 다 하나씩 불러오는 겁니다. 천사를 불러오죠. 천사보다 얼마나 더 탁월하고 위대한 존재이신지. 여러분, 그들이 어, 믿었던 또 가장 위대한 사람이라고 여기는 인물이 누구였겠습니까? 모세예요. 근데 모세가 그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고 그 정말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위대한 지도자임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와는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또한 믿음의 조상이었던 이 아브라함도 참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은 창세기의 내용 가운데 사실은 주인공이에요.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대단한 역사가, 원시 역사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 사건이. 근데 이 모든 굴직굴직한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헤아릴 수도 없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원 역사들을 다 설명하고 나서 진짜 본론이 시작되는 게 창세기 십이 장이에요. 우리 구원을 위하여서는. 근데 그 진짜 본론의 인물에 등장하는 게 아브라함이거든요. 그래서 이 창세기를 기록한 모세는 이 아브라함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를 설명해 주려고 서론의 배경이 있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고, 그리고 타락을 했고, 홍수의 사건이 우리가 다 타락해서 심판 한번 받은 거고, 그런데 또다시 바벨탑을 쌓은 이, 이 인류를 하나님이 심판하시려고 하다가 언어를 혼잡하게 하고 다 흩으셨다가 한 사람을 딱 택하신 거예요. 새로운 구원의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와 맺은 언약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대단한 존재인 거죠. 그런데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의 축복을 해주고 아브라함에게 십일조를 받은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축복하면, 안수하고 기도하면 누가 높은 사람입니까? 축복을 빌어주는 사람입니까? 축복을 받는 사람입니까? 오늘 이 히브리서 본문이 그 서열을 얘기해줘요. 당연히 축복을 해주는 사람이 더 권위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권위를 받은 사람이 왕이 될지라도 교회 역사 속에서 어, 이 교황의 권위가 가장 높을 때 이 왕의 왕관을 씌워주는 그 권위를 이 교회가 가지고 있었어요. 그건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야곱이 나중에 늙어서 요셉이 바로에게 앞에 섰을 때 그가 나이 들고 초라한 노인이었지만 그를 축복하는 기도를 해요. 그건 영적인 권위예요. 근데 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그렇게 축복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쳤더라. 이 십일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 하나님의 제사장에게 통해서 하나님께 가는 거죠. 레위 지파도 사실은 그 열두 지파 가운데 하나님의 기업을 받지는 않았지만 영적으로는 그들이 더 축복받은 지파였다라는 것을 오늘 설명해요. 그래서 그들이 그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를 이 레위 지파에게 바쳤고, 레위 지파도 자기 자신이 비록 분명히 하나님께 십일조를 바쳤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의 통로가 됐기 때문에 더 영적인 권위가 있었다라고 설명하는데, 요지는 레위 지파가 그 히브리 사람들이 여기기에는 그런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는 한 지파거든요. 그건 하나님이 택하신 직분이 주어진 사람이 아니면 왕이라도 섬길 수 없는 직분이에요. 그러니까 더 영적인 축복의 자리라는 거죠. 그런데 그 영적인 축복인 자리에 있는 그 레위조차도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자손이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더 위대한 이유는 아브라함의 그 존재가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의 역사 속에서 시작하는 근원이 되는 첫 시작이 됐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위대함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브라함이 그 축복을 빌고 십분의 일을 바쳤다는 존재가 멜기세덱인 것이죠. 결론은 뭐냐 하면 전부 다 다 큰 그림 안에서 가장 위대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의 접근의 방식을 따라서 우리가 한 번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내 생애 최고의 분으로, 내 삶의 가장 고귀한 분으로 인정하는데 걸림돌이 있어요. 언제냐 하면 내가 무언가를 선택할 때입니다.
우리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나의 믿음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나의 통치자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말로 고백하는 걸로 증명되지 않아요. 우리가 어떤 걸 선택할 때 그 사람이 무엇을 선택하는가를 보면 이 사람이 무엇보다 무엇을 더 귀하게 여기네, 더 중요하게 여기네, 이 가치관이 드러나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잘 믿는다고 하다가도 어, 자기 아들 결혼시킬 때 보면 예수 믿는 거 필요 없고 돈 많은 집이어야 돼, 이렇게 판단하는 <laughs> 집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분이 장로님이고 권사님일지라도 사실은 믿음이 좋다고 하지만 사실은 믿음이 그 수준이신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지만 내가 뭐가 더 좋아요? 믿음이 좋은 것, 이 사람 믿음 좋다고 생각하는 그 믿음보다 때로는 학벌이 중요하고 돈이 더 중요하고 내가 더 중요한 어떤 다른 기준이 더 중요해서 그걸 먼저 선택하는 것이죠. 지금 이 유대인 배경의 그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하나님으로 인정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그 장애들, 그것을 하나씩 다 불러와서 비교시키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받고 이 멜기세덱이라는 존재의 그 신비스러운 그 우리보다 훨씬 더 월등한 어떤 위대한 인생에 대해서 그 사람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보다 더 위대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인정하는 자가 되는 것이 이 말씀의 목적입니다. 어, 우리가 행복할 때도 어떻게 행복하다고 느끼냐 하면, 또 불행하다고 느낄 때도 어떻게 불행하다고 느끼냐 하면 비교를 해요. 어, 내가 의롭다고 여길 때에도 또 누군가를 정죄할 때에도 비교를 해요. 그래서 우리는 흔히 말은 안 해도 내가 저 사람보다는 좀 의로워, 내가 저 사람보다는 좀 더 고귀한 자야, 내가 저 사람보다는 좀 나아 라는 생각으로 수없이 비교하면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보다 좀 낫다고 생각하면 내가 좀 행복하고 괜찮은 사람인 것 같고, 그보다 좀 못하면 나는 못 사는 것 같고 불행한 것 같고, 하나님이 다 우리 먹고 살게 해주시는데도 불구하고 남들이 저렇게 좀 누리는 거 보고 나는 그렇게 못하는 형편이 있으면 좌절을 해요.
내가 불행한 줄 알아요. 과연 그렇습니까? 천만에요. 우리가 지금 비교해서 행복하다고 느끼고 우리가 비교해서 조금 의롭다고 느끼는 것, 이것을 잘 설명해 주는 게 어떤 거냐면요, 우리 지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지금 이렇게 평지도 있고 가장 높은 산이 있죠. 제일, 제일 높은 산이 에베레스트 산이라고 제가 배웠는데 몇천 미터입니다. 그럼 우리가 그 높은 산을 오르기도 힘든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야, 저 고지에 나는 언제 한번 올라가 보나 그렇게 살 겁니다. 나는 이 바닥에서, 이 바, 땅바닥에 해변가에 살고 있으면. 그런데요, 어, 태양에서 지구를 바라보면 이 지구가 어, 탁구공보다 둥글대요. 우리가 이렇게 비교했을 때 누구는 더 탁월하고 뛰어나고 이 굴곡이 심하잖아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를 우리가 보면, 그 산을 내가 직접 걸어서 갈 때 보면 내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너무 높은 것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보기에 아주 동그랗다고 생각하는 탁구공보다 더 둥글대요, 표면이. 그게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지구예요. 아, 그렇게 멀리서 보게 되면 그 지구에 우리가 지금 살아갈 때는 아, 누구보다 조금 더 많으면 내가 좀 더 탁월한 자 같고, 못하면 나는 실패한 인생 같고, 천만에 우리가 지금 살아있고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신묘막측한 기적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하루가 허락되어졌다는 것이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다 잊고 살아요. 무엇 때문에요? 우리가 비교해서 왜 나는 저 사람만큼 뭐가 없는가? 우리가 비교해서 난 저 사람보다 조금 더 뛰어난 자라고 착각하고 살아요. 어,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비교할 수 없는 뛰어난 탁월한 위대한 분인데, 우리의 기준이 늘 살아오는 방식이 이렇게 누군가를 비교하고 생각하며 살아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그러한 방법을 이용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묵상집 중에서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는 책을 참 많이 읽었습니다. 매일 우리가 맥체인 성경 읽듯이 성경 읽으면서 한 장씩 어, 그 오스왈드 챔버스가 매일 묵상한 내용을 그렇게 기록한 성경책 다음으로 뭐 몇 번째로 잘 팔린 책이라고 해요. 그렇게 깊은 영성을 소개한 책인데, 그 원래 그 책의 제목이 우리나라 말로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 이렇게 어, 번역이 됐지만 최고의 하나님께 나의 최고의 것을 드리자예요. 원래 제목은 To utmost my, 아, to the highest my utmost예요. 가장 높은 분에게 나의 최고를 드리고 싶은 그 갈망. 여러분, 이것이 예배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가장 높은 분에게 나의 최고의 것을 드리고 싶은 마음, 그 자원하는 마음이 정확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고 싶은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정말 가장 최상의 분이신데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최고면 그게 최고일까요? 천만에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게 아무 쓸데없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요? 내가 하나님께 나의 최고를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 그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로 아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행위를 누가 했냐 하면 옥합을 깨트린 여인이 한 거예요. 옥합을 깨트린 여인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의 전 재산에 해당하는 아주 값비싼 삼백 데나리온의 값어치가 있는 이 옥합을 깨트렸어요. 근데 그 모습을 보고 제자들은 분노합니다. 책망하면서 이거 아깝게 왜 허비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깨트려도 하나님께 우리가 보답하는 차원에서는 비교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 가치를. 근데 우리는 그 기회를 하나님께 나의 그 사랑과 나의 믿음을 표현하고 증명할 수 있는 기회를 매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데 사실은 우리는 늘 실패하는 거죠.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고귀한 건지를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어떤 위대한 일을 하는 것보다 그 위대한 하나님을 믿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위대한 일입니다.
우리가 어떤 위대한 일을 해서 하나님께 선물 포장해서 드리는 것보다 그 위대한 하나님을 위대한 하나님으로 인정해주고 믿는 것. 여러분, 히브리서의 결론은 뭐냐면 믿음이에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해드리는 것. 그래서 믿어, 믿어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한 가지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본론으로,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위대한 분이시라는 거죠. 이 멜기세덱의 반차보다 더 원형이시니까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오늘 결론은 이걸로 끝나야 됩니다. 여러 가지를 비교하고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 인생에, 우리의 삶에 예수님보다 더 귀한 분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위대함은 바로 비교했던 이 천사나 모세나 아브라함이나 또 이 멜기세덱이나 이러한 우리가 더 유대인이라면 가장 신뢰하고 거의 하나님같이 여기고 붙잡고 있던 그 위대한 인물들보다 더 위대하신 분. 사실은 하나님의 위대함은 그런 위대한 사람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가 그 믿음이 있으면 평범한 저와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 보시기에 위대한 믿음의 삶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한 믿음으로 바라보고 우리 인생에 있어서 비교 대상 그 어떠한 것보다 더 위대하신 주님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비교하면서 어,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 예수님을 우리가 어떠한 것과 비교해도 더, 더 높은 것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해낼 수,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어, 믿음으로 오늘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오늘 선교사님들 위해서